오늘을 살아가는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잠언 16장 17절의 말씀입니다. 악을 떠나는 것은 정직한 사람의 대로니 그 길을 지키는 자는 자기 영혼을 보전하느니라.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세상에서 좀 더 돈을 많이 벌거나 높은 자리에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이 악에서 떠나는 삶입니다. 그런데 악이라고 하는 것은 반드시 세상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 안에도 존재하고 있습니다. 우리 인간의 그 마음속에는 끊임없이 유혹이 생기고 죄악의 충동이 우리를 이끌어 당겨서 죄를 짓도록 충동질을 합니다. 그런데 사실 사람들 중에서 죄 짓는 것을 싫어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 인간들은 타락하면서 모두 체질 자체가 죄를 좋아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섣불리 죄를 짓지 못하는 이유는 다른 사람들의 눈치나 사회적인 비난 때문이죠. 사람들이 이중적인 것은 모두 속으로 죄를 좋아하면서도 머리로는 또 죄가 나쁘다는 것을 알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은 자기 안에 끌어오는 그 죄를 참고 있는 것이 오늘 우리의 모습입니다. 사실 이런 죄의 유혹이 우리 안에 얼마나 집요하게 덤벼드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세상에서 돈이 있거나 권력이 있으면 누구든지 죄에 걸려들지 않을 수 없습니다. 세상에서 아무리 성공하고 아무리 유명한 사람이라 하더라도 일단 죄를 짓는 사람은 죄의 종이 되기 때문에 한번 지은 죄가 들통나면 그 모든 성공과 명예와 존경은 한순간에 다 빼앗길 수밖에 없다는 그 사실을 다 압니다. 놀라운 것은 하나님의 백성들도 다른 사람들과 똑같은 죄인이고 우리 안에서도 그렇게 무서운 죄의 충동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죄의 충동이 약해지는 사실, 그 사실 또한 우리는 알고 있죠. 그래서 우리는 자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은혜를 받으면서 어느 날 우리는 결심을 합니다. 그러면 그만 죄가 아무런 힘이 없는 불에 탄 지푸라기처럼 떨어져 가버리는 것을 우리는 경험 또한 합니다. 이때 우리는 정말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귀한 믿음의 존귀한 자로 자녀로 서갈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알게 되는 것은 우리 안에 있는 죄의 세력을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몰랐을 때에는 죄의 세력을 잘 알지 못하고 우리가 자주 실수하며 약속을 지키지 못하는 것은 우리의 그 모든 고백들이 부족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에 성령을 비춰주시면 우리는 우리 안에 엄청난 죄의 세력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고 내 안에 무시무시한 그런 그 죄의 존재가 있다는 그 괴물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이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우리 자신을 하나님 아버지께 맡기는 것입니다. 죽자 살자 하나님의 그 말씀을 붙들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그 가치를 모르는 사람들은 세상의 것으로 우리의 모든 것을 바라봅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의 삶의 그 대로가 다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악에서 떠나는 믿음의 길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항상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사실 이것이 대로인 줄 알고도 못하고 아직도 작은 그 오솔길로만 생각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아주 좁은 그 길을 지날 때 여러분 그 길로 인도하시는 그 이유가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십시오. 오늘 본문에도 악을 떠나는 것이 정직한 자의 대로라고 했습니다. 정직한 자란 정말 자기 영혼을 사랑하는 자이며 정직하게 살기를 원하는 자를 말씀합니다. 이 사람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람들에게 크게 인정받는 것도 아니고 유명하게 되거나 돈을 많이 버는 것도 아니며 자기 영혼을 살리는 그 존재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자기 영혼을 살리려고 하면 자기 안에 있는 그 악을 버려야 하는데 이것은 결코 대로가 아니라 작은 길이고 소로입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한다고 해서 누가 알아주는 것도 아니고 세상에서 유명해지는 것도 아니기 때문이죠. 그러나 이 길은 마치 우리의 삶의 대로와도 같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끝까지 복을 받고 아름답게 사는 그 길은 바로 이 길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 길을 지키는 자는 자기 영혼을 보존한다고 오늘 본문에 말씀 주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이미 주어졌다는 것을 전제로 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길을 지키는 것이 너무나도 어려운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세상에 우리는 유명하고 출세하는 것을 너무나도 많이 바라왔기 때문입니다. 특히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두지 않고 계속해서 자극을 해서 우리를 이 말씀의 삶 가운데에서 떠나가게 합니다.
이때 우리는 결심을 해야 합니다. 내가 끝까지 내 안에 하나님의 보물인 말씀으로 채워져서 정말 하나님 앞에서 가치 있는 사람이 될 것인가? 아니면 정말 별 볼일 없는 가벼운 사람들처럼 사람들 앞에 그렇게 잘난 체하고 그렇게 인기를 끌다가 결국 자신의 인생에 전혀 가치 없는 인생으로 끝낼 것인가 하는 그 믿음의 결정을 우리는 오늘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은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서 아름답고 가치 있는 인생을 살려고 하면 자기 영혼을 지켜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세상의 인기나 돈을 따려고 하는 그 유혹을 오늘도 거부하셔야 합니다. 이 세상의 어떤 것보다 내 영혼의 가치를 지키고 겉으로 보기에는 보잘것없는 것 같지만 하나님 앞에서 진정으로 가치 있는 그 삶을 사는 것이 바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그 대로의 길이고 유일한 길임을 우리의 입술을 열어 고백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살아가며 한 가지 묵상의 질문을 드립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지키기 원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대로의 그 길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그 한 길만 바라보며 그 좁은 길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그 믿음 여정의 가운데 그 믿음의 걸음을 한 걸음씩 주님과 함께 동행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그 믿음의 고백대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그 지키는 그 영원의 그 길을 보여주셨사오니 그 믿음대로 우리의 앞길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